네, 이어서 전북 디지털 배움터 유계춘 강사와 함께 더 자세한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앞선 리포트에 나왔던 디지털 배움터가 어떤 곳인지 소개해 주시죠.
네, 디지털 배움터는 빠르게 급변하는 사회 속에서 디지털 격차를 해소하고자 주무부처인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전문기관인 한국지능정보사회진흥원에서 그리고 전북특별자치도와 함께 이천이십 년도부터 시행한 전국민 누구나 디지털 역량 강화를 할 수 있는 국비 무료 교육 사업입니다.
네.
이 교육은 운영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진행되고 있는데요. 우선 상시교육으로 진행하고 있는 거점센터 다가서당에서는 우선 디지털 기초와 생활교육 그리고 심화 과정을 단기 과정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교육 등 사 차시 이상의 장기 교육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 키오스크, 태블릿 피씨 등 체험하는 디지털 체험존도 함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둘째로는 파견 교육인데요. 교육 수도가 많아 복지관, 경로당, 단체나 기관으로부터 교육 신청을 받아서 파견 강사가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교육을 접하기 어려운 지역은 에듀버스를 활용해 찾아가는 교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디지털 교육이 필요한 이유가 사실은 어르신들이 실생활에서 디지털을 활용할 때 그만큼 또 어려움도 많이 겪기 때문이잖아요.
음, 네, 네.
구체적으로는 어떤 사례가 있습니까?
네, 가장 많이 어려움을 느끼시는 부분은 실생활에서 사용하는 디지털 기기 사용입니다. 대표적으로는 터치스크린의 무인 다, 정보 단말기 키오스크 사용을 좀 어려워하시는데요.
네.
병원 접수나 음식, 음식 주문, 관공서의 무인 발급기 같은 디지털 기기의 화면이 조금 낯설어서 버튼이 조금 작다 보니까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또 금융이나 그, 교통이나 그런 부분은 본인 인증이나 결제, 송금, 이체 과정에서 조금 어려움을 느끼시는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안전 문제인데요. 보이스피싱이나 문자, 의심스러운 링크를 구별하지 못해서 어, 피해로 이어, 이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정말 안전 문제로까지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 관심을 둬야 할 것 같습니다. 이 디지털 교육 받으신 분들 반응이 좀 어떻던가요?
아, 디지털 배움터의 교육에 참여하시고 나면은 나도 이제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많이 가지십니다. 처음에는 스마트폰 터치도 어려워하시고 조심스러워하시던 분들이 교육을 마치고 나서면 버스 시간도 직접 확인하시고 키오스크 식사를 직접 주문하시고 또 은행 업무를 스스로 보셨다고 기뻐하시면서 뿌듯해하시는 모습을 봤을 때 인상적이었습니다.
음. 네.
혹시라도 디지털 교육의 필요성을 알지만 망설이시는 분들이 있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디지털은 젊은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삶을 더 편하고 풍요롭게 만들어줄 도구입니다.
처음부터 잘할 필요는 없고요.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배우시면 됩니다. 저희 디지털 배움터 강사들이 친절하게 도와드릴 거니까요. 두려워하지 말고 가볍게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앞서서 교육 방식 중에 하나로 파견 교육을 언급해 주셨는데 이렇게 디지털 배움터의 강사들이 직접 경로당이나 복지관에 찾아가는 사업 함께 소개해 주시죠.
네. 아, 네. 찾아가는 경로당 사업은요, 전주시에서 스마트 경로당 오십 곳에 신청을 받아서 디지털 배움터와 함께 찾아가는 키오스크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어, 생활 공간인 경로당으로 디지털 기계를 직접 가져가서 현장에서 직접 정신건강 및 인지능력 테스트, 그리고 키오스크의 이론과 실습을 체험하면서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보이스 예방 교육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취약계층인 고령층의 디지털 격차를 줄이고 안전하고 건강한 디지털 생활을 하기 위해서 마련된 교육 사업입니다.
네, 많은 어르신들이 이 디지털 배움터 좀 적극적으로 찾아오셔서 새로운 디지털 세계를 체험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